우리 훈련병들 6주 동안 수고 많았다. 아니 이제 훈련병이 아니지. 이등병들 수고 많이 했어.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너희 기수 말이야. 6주 동안 말썽도 많이 피웠는데 그래도 이렇게 무사히 수료하는 모습 보니까 아주 뿌듯하고 좋다. 이제 곧 자대로 가게 될 텐데 자대 가서도 훈련소 잊지 말고 자대 생활 잘할 수 있도록 한다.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그래 그래. 아유 정들었는데 이렇게 헤어지니까 아쉽구만. 자 이제 각 부대별로 버스가 오거나 아니면 기차 타고 자대로 가게 될 텐데 인솔자 올 때까지 여기서 대기하고 있으면 된다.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자대 가면 빡시다던데.
야 훈련소보다 더 빡세대.
아, 큰일 났다.
아, 야 그래도 쪽파이는 밥 많이 먹지.
그건 좋지.
자네들 주강원 이병, 함영각 이병인가?
예, 맞습니다.
어, 자네들이 우리 부대구만. 내가 인솔자인데 말이야. 내가 지금 사단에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인솔을 못 해주게 생겼어. 그래서 기차표 끊어줄 테니까 자네들이 알아서 기차 타고 오길 바라네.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역에 도착하면은 부대 버스가 자네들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때 역에서 잘 내릴 수 있도록 한다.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그래, 수고해.
저는 경례 충성.
충성!
새끼들 이거 경례 이거 훈련소 똑바로 안 배웠어 이거. 자대 가서 다시 배워야겠구만 이것들. 에이씨.
바로. 야, 형이 좀 똑바로 좀 했어. 이씨.
아, 똑바로 했는데.
뭐 손 이렇게 했어야지. 야, 이 다른 신병이 하나도 없고 우리밖에 없나 본데?
아, 그니까 우리 둘밖에 없으니까 더 쫄린다. 와.
야, 일반 승객도 있는 것 같아, 땅칸에는.
아, 야, 우리 둘밖에 없으니까 일단 조심하자 행동 같은 거.
아, 그래.
어, 어, 야, 야.
어, 경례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빨리 해.
충성! 아 깜짝이야. 아 저한테는 경례 안 해도 됩니다. 말로 경례합니까? 하하 이 아저씨들 진짜. 아 아저씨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네.
어.
편하게 앉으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 이 아저씨들 진짜. 아 뭐 신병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그러는구나. 이제 뭐 훈련소 갓 이제 수료했나 보네. 아저씨들 이만큼 올라요 이만큼.
잘 찾아옵니다.
그렇습니다. 와 완전히 진짜 병아리들이네. 요게 깨구리 마크라고 제대한 사람들이 이거 하는 거거든. 그러면 나 민간인 민간인 겁먹을 필요 하나도 없어. 그냥 아저씨 아저씨. 하, 이 아저씨들. 아 편하게 있으라니까. 내가 오늘 제대해가지고 기분이 얼마나 좋은데 뭐 내 앞에서 각을 왜 잡아? 나 그냥 아저씨인데 편하게 있어요 편하게.
아, 진짜입니까?
아니 편하게 있으라니까요 진짜.
아, 괜히 쫄았네. 아, 씨.
아 진짜 이거 쫄 필요 없어요.
아.
어차피 자대 가면 고참들이 얼마나 많이 갈구는데 그러면 아유 기차 안에서라도 편하게 있어야죠. 아, 이 아저씨 좋네. 어? 아 좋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편히 있어라, 편히 있어라.
예.
어,
아니 근데 신병인데 아니 자대 가는데 왜 둘밖에 없어요?
어, 뭐, 그렇게 됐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인솔자 이 사람 웃긴 사람이네 이거.
아저씨, 그럼 아저씨 말고 다른 상병이나 병장 봐도 경례 안 해도 됩니까?
예. 아니 육군은 같은 부대 같은 중대 사람 아니면 다 아저씨라니까. 아 그 훈련소에서 안 알려줍니까?
아, 처음 들었는데.
아 내가 확실히 알려줄게. 지금 요 기차 안에서는 긴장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 뭐 여기 뭐 일병 상병 병장 지나가면 쌩까도 돼요. 같은 부대 같은 중대 아니면 그냥 아저씨라니까. 기차 안에서는 그냥 편하게 있어. 아무도 아저씨들한테 뭐라고 못해. 그냥 간부들한테만 경례하면 돼요. 간부들한테만.
아, 감사합니다.
예, 편하게 있고. 특히 그리고 요거 요거 요 깨구리 마크 있는 사람들은 아예 민간인이야. 나는 아예 뭐 그냥 민간인이니까 더 신경 쓰지 말고, 예? 내가 오늘 제대해서 기분이 얼마나 좋은데, 뭐 아저씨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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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요래 생기지, 예.
어.
<laughs> 아저씨들도 뭐 잠깐 있으면 금방 달아요.
아. 어.
예, 걱정하지 말고. 아이고, 뭐 나 다음 역에서 내려야 되겠네. 예, 하여튼 뭐 군생활 금방 가니까, 예, 뭐 족뱅이들 치고, 예, 예 갈게요.
아, 아저씨 가세요.
예, 예.
예, 들어가십시오.
예. 야, 안 그래도 된다. 아저씨랑 가나.
아, 맞다.
충성!
충성.
병장 김대범 말년 휴가를 명 받을게 예 신고합니다.
그래, 잘 갔다 온나.
예 감사합니다.
야, 네가 벌써 마지막 휴가가?
예 그렇습니다.
아니, 씨, 근데 벌써 깨구리를 달았나?
아 이제 휴가 복귀하면 일주일 있다가 바로 전역하니까 후임들이 달아줬습니다.
아, 참 이것도 빠르네 진짜. 씨.
죄송합니다.
그래, 뭐 하여튼간에 나가가지고 뭐 사고 치지 말고 잘 놀다 온나.
예 알겠습니다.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야, 너 이번에 복귀하면 언제 제대하냐?
복귀하면 일주일 만에 바로 나와 걱정하지 마.
아, 진짜?
그래.
뭐 타고 가냐? 태워줄까?
아, 뭘 태워줘. 군용 기차에서 그 공짜야. 야, 일주일 뒤면 보는데 뭘 신경 써. 야, 일주일 뒤에 봐. 나 갈게. 야, 휴가 복귀 날인데 이렇게 기분 좋은 건 또 처음이네. 아, 씨. 어?
어이 거기 인터넷 힙합 더미 오타쿠 랩 쓰레기 날 따라잡는다니 <laughs> 나의 스킬로 네 혀를 잘라 십새끼 모두 닥치고 무릎을 꿇어 어떻노?
야, 너 개쩐다.
살아있지?
오, 장난 아니다, 야.
어, 이번 역까지 안 내린 거 보니까 우리 부대 신병인데?
아 근데 씨발 니 김밥 좀 팔아 아 씨, 존나 보인다 아 근데 씨발 자대 존나 가기 싫다 아 자대 가면 씨발 랩도 못할까 이가
아, 그거 보이냐? 아우, 씨.
아, 이 새끼들 지들끼리 있다고 이거 빠져가지고 이 새끼들 말이야 이거. 야, 이씨.
아니, 뭐 근데 장기장 같은 데 남자.
아,
야, 니들 그 영진부대 신병들 아니냐?
예, 예, 맞습니다.
아 근데 왜요?
아니 아무리 신병들끼리 마셔도 그렇지 너무 군기 빠진 거 아니야? 어? 아 지금 다리 꼬고 앉아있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저씨 아저씨가 뭔데 자꾸 군기 잡고 지랄인데요 그리고 반말하지 마라
에? 아, 나 참 어이가 없어갖고 지금. 아니 뭐 어디서 주워 들은 건 있는 것 같은데 아니 같은 부대 선임이 말 편하게 할 수도 있지 어디서 뭐 아저씨 그건 어디서 주워 들은 거야 이 새끼들 이거 똑바로 안 앉아? 어? 어? 아, 이 새끼들 알아? 어? 와 내가 말년이라고 하다 하다 이제 신병들한테까지 까이나? 야 니들 뒷감 나오면 어떻게 하려고 자꾸 이 지랄이야
뒷감다.
어?
아저씨 깨구리 아까 다 먹으니까 저녁했네 내가 다 들은 게 있는데 어디서 군기 잡으려고 지랄하노 그냥 조용히 입 닥치고 가세요
하, 참. 와, 진짜 어이가 없어갖고. 야, 니들 솔직히 얘기해. 박병장이 말년 놀린다고 니들한테 연극 이거 시킨 거지? 맞지? 그게 아니고서야, 씨발, 니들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 야, 똑바로 안 앉아? 야, 씨발, 이거 박병장이 시킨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야, 너 특히 새끼야. 똑바로 앉으라고.
아 신병이라고 존나 무시하네 진짜 어, 아저씨 제대했으면 사회생활이나 적응하세요 군바리 짓거리 그만하고 어디서 계속 똥군기 잡으려노 아, 나 땅칸으로 가자. 이 새끼 때문에 좀 짱나서 안 되겠다.
뭐? 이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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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 가,
아,
야!
아우, 씨.
다음 역에서 니들 내릴 텐데, <laughs> 니네 씨발, 감당 되겠어?
니 조시다, 이씨. 가자.
하 진짜. 와 이 새끼들 봐라.
아까 그 새끼 때문에 존나 짱났다 이거.
야 신병들.
이병 주광원.
누가 이 새끼들아 버스에서 떠들락하노?
어, 죄송합니다.
새끼들만 지기 뿌까 이 새끼들만 씨. 똑바로 앉아라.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야 김상병 살살 해라 살살. 아유 이 새끼 그 진짜 씨. 뭐야 너 벌써 군기를 잡고 그래 임마 이 새끼야. 아 나 참나. 김상병 야 운전 똑바로 해라. 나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야 된다. 야 그리고 우리 신병분들 잘 모셔야 돼. 아, 이번 신병들이 존나 똑똑하더라고. 다른 중대 사람들은 아저씨라고 부르는 것도 벌써 알고 있고, 아 씨발 말년 갈구는 것도 알고 있던데 이 신병 새끼들이. 하하, 그러니까 잘 모셔야지. 아 존나 똑똑하더라고. 야 신병.
이병 황중광.
이 새끼들 진짜. 야 아까 너 나한테 뭐라 그랬냐? 깨구리 맞고 달았으니까 이제 민간인이라고. 야 그래 네 말이 맞다 야. 내가 오늘 전역했으면 민간인이 맞는데 야 이거 어떡하냐? 나 아직 군생활 일주일 남았는데.
제, 죄송합니다.
아 죄송하긴 뭐가 죄송해. 군바리 짓거리 하지 말라며.
아닙니다.
야 근데 내가 아직 군인 신분인데 어떻게 군바리 짓거리를 안 하냐? 어? 아 이 새끼 뭐 나 일주일 일찍 제대시켜 주는 거야? 어? 너 뭐 뺑 있어?
죄송합니다.
아, 이 새끼 죄송합니다만 계속하네. 야, 김, 야, 앞으로 일주일 동안 군생활 졸라 재밌겠다.
죄송합니다.
야, 그리고 내가 일주일 뒤에 전역하더라도 여기 있는 니들 선임들이 니들이 한 짓거리 다 알게 될 텐데 니들 군생활 앞으로 재밌겠다, 그지?
아, 죄송합니다.
뭘 죄송해? 아까랑 태도가 너무 다르잖아, 이 새끼야.
이병 황형갑
어? 야, 아까 다리 꼬고 앉았잖아. 그렇게 해봐.
아닙니다.
해봐. 아, 참 말년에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죄송합니다.
이 새끼들 앉아!
앉아.
기상!
기상.
앉아!
앉아.
기상! 이 새끼들 빠져갖고 이 새끼가 지금 어?
기상.
김병장님한테 니들 뭐라 그랬어? 에?
죄송합니다.
이 새끼들 말이야 대가리 박아!
아,
기상!
기상.
엎드려!
엎드려.
기상!
기상.
엎드려!
엎드려.
기상!
기상.
자동!
엎드려. 기상. 엎드려. 기상.
야, 야, 김상병 살살 해라, 살살. 아유, 참나.
엎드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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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상.
야, 그만할까?
아닙니다.
그래, 계속 해라.
엎드려.
어.